지안아, 뭐 먹어?
모르겠어.
아, 그거 이름은 푸로틴이야.
푸로틴.
아, 푸로틴 맛있어?
무슨 맛이야? 해봐.
무슨 맛이야?
딸기 맛.
<gasps> 맛있어?
응.
그거 많이 먹을 수 있어? 푸로틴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되게?
똑똑.
랭. 똑똑이 뭐야?
똑똑.
쑥쑥 커? 와, 지안이 키 쑥쑥 크겠다. 너무 잘 먹네. 따봉.
따깡이는 따봉이 뭐야?
<laughs>
새 따봉이 뭐야?
최고라는 말이야. 따봉. 지안이도 해봐.
따봉.
따봉.
<laughs>
<laughs>